셀리악병은 어떤 병인가요?
셀리악 병은 곡물에 들어있는 단백질인 글루텐을 소화를 못하면서 나타나는 질병인데요. 우리가 밀가루가 대표적 글루텐을 생각하잖아요. 이 글루텐이 글루같이 이렇게 sticky한 성분인데 우리가 이런 글루텐을 잘 소화 못할 때 정말 꼭 챙겨 먹어야 되는 게 바로 digestive enzyme인데요. 이런 전분 소화를 돕는 아밀라제라는 효소도 들어있어서 우리가 고탄수화물이나 또 이런 정제된 글루텐 음식을 먹었을 때 소화를 돕고 또 내 장도 지킬 수 있는 좋은 영양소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olistic Nutritionist Yoona.
피디 체리입니다. 제가 한국에 있었을 때는 친구랑 약속 잡으면 파스타, 피자 이런 거 먹으러 많이 갔었거든요. 근데 캐나다 오고 나서 좀 달랐던 게 여기는 돈만 조금만 더 내면은 그 글루텐 음식 글루텐 프리로 바꿔서 내주잖아요.
네, 맞아요. 여기 캐나다는 좀 더 음식 알러지 이런 부분을 많이 신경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문화 차이도 있는 것 같아요. 한국은 좀 음식을 주문해서 먹을 때도 하나로 이렇게 같이 해서 <laughs> 먹는 문화가 있잖아요.
네.
근데 여기는 내가 먹고 싶은 거 내가 정해서 알러지 있는 음식도 빼고 먹는다 이런 문화가 있거든요. 그런 거에 또 다른 병들도 잘 treat이 되고 있는 게 여기 캐나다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계속 이렇게 글루텐 음식을 먹게 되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어떤 질병들이 생겨날까요?
이 글루텐 음식을 계속 먹게 되면 특히 장에서 엄청 많은 영향을 받는데요. 소화가 정말 안 되고 변비와 설사가 왔다 갔다 하고 또 가스 차고 속이 엄청 더부룩하세요. 또 어떤 분들은 피부로 나타나세요. 피부에 이상한 이렇게 마크 같은 것들, 빨간색 마크 같은 것들이 생긴다든지 여드름이나 건선, 아토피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종류 피부 염증으로도 나타나고 또 어떤 분들은 뇌에 영향도 많이 받아서 기억력도 잘 안 나고 또 어떤 분은 피곤함이 정말 빨리 오고 또 이게 심하게 되거나 또 어떤 분들은 완전히 diagnose를 받으세요. 셀리악 병이라고. 이 셀리악이라는 병은 심할 경우 밀가루와 이렇게 접촉만 해도 목숨을 잃을 정도로 심각한 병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글루텐을 먹으면 앞에 선생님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정말 다양한 질병들로 나타나게 되잖아요.
네.
오늘은 그 중에서 셀리악병 중심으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셀리악병은 어떤 병인가요?
셀리악 병은 곡물에 들어있는 단백질인 글루텐을 소화를 못하면서 나타나는 질병인데요. 우리가 밀가루가 대표적 글루텐을 생각하잖아요. 이 글루텐이 글루같이 이렇게 sticky한 성분인데 이게 밀가루 말고도 kamut이라든지 spelt나 보리 이런 거에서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내가 글루텐에 민감성이 있다 그러신 분들은 밀가루를 포함해서 이런 다른 종류의 그레인도 피해 주셔야 돼요.
글루텐을 소화할 수 없는 능력을 가진 사람들만 좀 그런 건가요? 아니면 모두가 이렇게 글루텐 음식을 먹으면 이렇게 쌓여서 나중에 나타나는 거예요?
두 가지일 수도 있는데요. 최열 씨가 잘 말해주셨어요. 어떤 분들은 이 글루텐 민감성이라고 해서 소화도 잘 못하고 또 밀가루를 먹었을 때 여러 가지 반응으로 몸에 나타나는 거고, 또 어떤 분들은 이게 모르고 계속 지내다가 나중에 나타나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 셀리악병이 진짜로 아무 때나 발견될 수가 있어요. 어떤 분들은 어렸을 때 나타나고 어떤 분들은 성인이 돼서 아주 커서 나타나기도 해요.
그럼 유전성일 수도 있고 후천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그런 병이군요.
네.
제가 검색해 봤을 때는 소장에서 발생하는 유전성 알레르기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우리 소장에는 미세한 융모들이 있거든요. 그거를 파괴하면서 여러 가지 증상을 일으켜요. 장쇄관 증후군도 나타나고, 그래서 음식물이 피 안에도 발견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셀리악병의 증상들이 약간 글루텐을 먹었을 때 나타나는 그런 증상들이랑 비슷한가요?
네, 거의 같은 거죠. 왜냐하면 이 셀리악이 글루텐에 의해서 나타나는 병이니까. 이도 증상으로는 토할 것 같거나 구토, 또 몸에 심하게 알러지, rash가 나는 거예요. 그런 분들도 있고, 정말 심하면 숨을 못 쉬세요. 숨이 막혀오는 거예요. 알러지 심하게 나타나시는 분들 알 거예요. 채열 씨도 허니 알러지 겪어봤죠?
네.
진짜 숨을 못 쉴 것 같잖아요. 저도 한번 알러지 반응이 왔었는데 정말 간지럽고 미치겠어요. 진짜 숨도 못 쉬겠고 내가 어떻게 집에 운전해서 왔지 기억도 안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심하게 알러지 반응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 특히 이 글루텐 민감성이 있거나 셀리악 병이 있으신 분들은 이 글루텐을 접했을 때 특히 학생이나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 이제 공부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액티비티를 많이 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 집중을 못하게도 하는 것도 하나의 증상이에요. 셀리악은 diagnose를 받은 거예요. 너는 밀가루 먹으면 안 돼, 이런 식으로 한 거죠. 그러니까 똑같아요. 우리가 병원에서 검사 받아서 너는 복숭아를 먹으면 안 돼, 이렇게 하면 먹으면 안 되죠. 진짜 심한 사람들, 특히 여기서는 이제 피넛 버터가 대표적이잖아요. 피넛 버터 먹으면 정말 죽을 수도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만큼 셀리악을 받으면 글루텐을 먹으면 정말 위험한 상태로 갈 수가 있어요. 글루텐을 소화 못 시키는 분들이기 때문에 꼭 글루텐을 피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 셀리악병이 글루텐에만 반응하는 그런 질병인 거예요?
네, 맞아요.
그래서 셀리악병을 글루텐 단백질에 의한 알레르기 반응이라고 말하는 거군요.
네, 맞아요.
글루텐에 민감하신 분들, 셀리악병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식단을 좀 어떻게 조절하면 좋을까요?
제일 최고의 방법은 당연히 글루텐 프리 식단을 하셔야 돼요. 글루텐 없는 식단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고요. 우리가 글루텐 민감성 있으신 분들은 특히 우리의 장 건강이 어떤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또 우리 장에 좋은 균이 부족했을 때, 장에 염증이 있을 경우 글루텐 민감증이 더 심해질 수가 있어요. 또 아니면 체질적으로 글루텐이 안 맞는 분들도 있으니까 꼭 그러신 분들은 피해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셀리악은 아니지만 글루텐 민감증이 있거든요. 제가 글루텐을 먹으면 저는 이제 손발이 붓고, 그러니까 몸이 전체가 붓는 느낌이 나고 콧물이 정말 많이 나요. 저는 이런 식으로 이제 글루텐에 민감 반응이 나타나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내가 글루텐이 들어간 음식들을 먹고 몸에서 어떤 반응이 나타나는지를 체크하시는 것도 내 건강을 지키는 좋은 방법이에요.
우리가 먹는 쌀에는 어때요? 글루텐 있어요?
쌀이 사람들이 이게 sticky하니까 글루텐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쌀은 글루텐이 없어요. 그래서 글루텐 프리 음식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쌀로 만든 빵도 많이 있어요.
그럼 오트밀은 어때요?
오트밀은 naturally gluten free예요. 하지만 어디서 이렇게 생산이 됐는지 그것 따라서 나눠요. 그래서 옷 살 때는 꼭 gluten free인지를 확인하고 사시는 게 좋아요.
오늘 소개해드릴 영양소들은 셀리악병이 있을 때 혹은 글루텐에 민감하신 분들이 먹으면 좋은 영양소인데요. 그 영양소로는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가 이런 글루텐을 잘 소화 못할 때 정말 꼭 챙겨 먹어야 되는 게 바로 digestive enzyme인데요. 천연 효소제를 다 모아놓은 게 바로 digestive enzyme인데, 여기에는 특히 우리가 글루텐 성분이나 이런 starchy한 애들을 먹었을 때 소화를 돕는 enzyme이 들어있어요. 이런 전분 소화를 돕는 아밀라제라는 효소도 들어있어서 특히 우리가 글루텐 민감증이 있으신 분들은 나가서 밥 먹기 두려우시잖아요. 이런 거 그런 거 하나 다 확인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러지 못할 때 식사 바로 전에 하나 먹으면 소화를 돕고 또 내 장도 지킬 수 있는 좋은 영양소예요.
일일이 체크하기 어려울 때 하나를 먹고 <laughs> 시작하면은 좀 안전한 거네요.
네, 저도 그래서 개인적으로 나가서 먹을 일 있잖아요. 근데 솔직히 어떻게 다 하나씩 하나씩 따져볼 수가 없잖아요. 그럴 때는 글루텐 프리 음식을 시키지만 다른 음식에도 들어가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특히 나가서 먹을 때는 여러 가지를 먹게 되니까 꼭 글루텐 민감증이 아니어도 이렇게 소화 효소를 먹고 식사를 하시면 정말로 속이 편하신 거를 알 수가 있으세요.
근데 이것도 유나 선생님이 음식 조절하시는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가끔 댓글로 막 선생님 어떻게 다 이렇게 음식을 조절해서 드시냐 신기하다 <laughs> 이런 댓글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반찬에 뭐가 들은지 몰랐을 때, 영양 뭐 넣은지 몰랐을 때 이렇게 먹고 근데 속을 좀 보호하는 것도 하나 방법인 것 같아요.
네. 네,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내가 직접 만들어 먹을 때는 우리가 알잖아요. 뭘 넣어서 만들었는지. 하지만 그렇지 못한 상황이 오면 천연 소화 효소를 먹으면 우리 소화기관을 이렇게 서포트해주는 행동이니까 이것도 꼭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효소는 단백질이나 탄수화물을 먹었을 때 그것들을 분해해주는 그런 효능이 있는 거네요.
네, 지방도요.
아, 지방도?
네, 그래서 지방 먹어서 소화 못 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특히 쓸개 수술하신 분들은 지방 잘 소화 못 하니까 그럴 때도 꼭 챙겨 먹고 밥을 먹으면 정말 소화가 편하게 잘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 enzyme을 챙겨 먹으면 꼭 소화만 돕는 게 아니고 우리가 먹은 영양소 영양이 우리 몸에 정말 흡수되게 도와주는 역할도 해요.
특히 셀리악병은 진단을 받은 그런 질병이잖아요. 이 셀리악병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글루텐은 아예 피해주시는 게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어제 제 베이커리에도 손님이 왔는데 자기 아들이 셀리악이라고 여기 다 글루텐 프리라고 한 번 더 확인을 하더라고요. 그만큼 글루텐 프리는 정말 확인하고 또 잘 체크하고 음식을 선택해서 드셔야 돼요.
우리 두 번째로 셀리악병이 있을 때 어떤 영양소가 도움이 될까요?
셀리악 병이 있거나 글루텐 민감증이 있으신 분들, 또 내 장에 문제가 있다 그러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꼭 챙겨 먹어야 될 영양소가 바로 Friendly Bacteria, 프로바이오틱스인데요. 이 좋은 균은 우리 장 건강을 위해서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알고 있잖아요. 이 좋은 균인 프로바이오틱스는 우리의 소화를 도와주는 아주 큰 역할을 해요. 우리가 대부분 요즘은 식습관이 너무 안 좋잖아요. 또 지금 이 상황 때문에 집에만 더 있고 또 집에 있으면서 안 좋은 음식은 더 많이 먹는 상황인데, 그렇게 되면 우리 장을 괴롭히는 너무나도 큰 행동이기 때문에 이 좋은 유산균을 먹었을 때 우리의 소화도 도우면서 또 변비나 또 안 좋은 장의 독소들을 빼줌으로써 글루텐 민감증에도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
우리가 먹는 음식을 통해서 내가 만들어지잖아요. 우리 꼭 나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들과 함께 건강한 음식을 선택하셔서 오래오래 건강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See ya!